할렐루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 말씀 공부하는 시간이 또 돌아왔습니다. 오늘 2024년 5월 14일 화요일을 맞이했습니다. 오늘의 읽을 말씀은 욥기 15장에서 19장의 말씀입니다. 오늘 참 중요한 말씀을 공부하는데요. 욥이 본 부활의 예수님입니다. 로마서에서 16장까지 있는 로마서가 금반지의 보석과 같은 로마서의 장이 8장이라 그럽니다. 그렇죠? 그래서 미국에 아는 우리 집사님은 로마서 8장을 한글로도 다 암송하시고 영어로도 다 암송을 하시더라고요. 참 대단하십니다. 거기는 제자훈련 받으실 때 그거 다 암송해야 <laughs> 졸업을 한다고 합니다. 로마서 8장. 로마서의 금반지의 보석이라고 할 수가 있다면 욥기에서는 몇 장이 그렇게 말할 수 있는 보석과 같은 장이냐? 그렇게 물어보면 19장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욥은 친구 빌닷의 말을 듣고 마음의 위로가 되기는커녕 오히려 걱정과 고통이 더해졌습니다. 욥기 19장 2절 3절에 읽어보면 너희가 내 마음을 번뇌케 하며 말로 꺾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너희가 10번이나 나를 꾸짖고 나를 학대하고도 부끄러워 아니하는구나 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욥기를 공부하면서 18장까지 욥의 친구들이 5번씩이나 길게 자기 생각을 담아서 욥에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은 모두가 비난으로 가득 찬 것이었죠. 욥이 네가 뭔가 숨겨놓은 죄가 있기 때문에 인과응보론적으로 잘못이 있기 때문에 네가 이런 일을 당하는 것이라고 계속 몰아붙였습니다. 그들은 친구답지 않게 냉정했고 무자비했으며 위로가 없었습니다. 그러면서도 부끄러워하지도 않았습니다. 자기들이 하고 있는 그 말의 심각성을, 자기들의 행동의 심각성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옳은 말이라도 상대에게 위로가 되지 않고 덕이 되지 않고 상대를 살리지 못하는 옳은 말은 그 무슨 소용이었습니까, 여러분?
근데 가끔 우리 기독교인들 가운데서도 그게 진리라고 해서 옳다고 해서 막 상대를 몰아붙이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우리는 그런 것을 교훈 삼아서 그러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욥은 욥기 19장 13절에서부터 21절까지 그의 주변 사람들의 불친절에 대해서 이렇게 호소를 합니다. 나의 형제들로 나를 멀리 떠나게 하시니, 형제들이 다 떠나버렸어요. 나를 아는 모든 사람이 내게 외인이 되었구나. <laughs> 나를 알던 사람들이 다 모르는 사람들이 돼버렸어요. 내 친척은 나를 버리며 가까운 친구는 나를 잊었구나. 친척들도 버렸고 친구들도 잊었습니다. 내 집에 우거한 자와 내 계집종들은 나를 외인으로 여기니 내가 그들 앞에서 타국 사람이 되었구나. 집에 있는 종들까지도 외국인 쳐다보듯이 멀뚱멀뚱 쳐다본다. 불쌍하다고. 내가 내 종을 불러도 대답지 아니하니 내 입으로 그에게 청하여야 하겠구나. 내 숨을 내 아내가 싫어하며 내 동포들도 혐의하는구나. 어린아이들도 나를 업신여기고 내가 일어나면 나를 조롱하는구나. 나의 가까운 친구들이 나를 미워하며 나의 사랑하는 사람들이 돌이켜 나의 대적이 되었구나. 내 피부와 살이 뼈에 붙었고 남은 것은 겨우 이꺼풀 뿐이구나. 나의 친구야, 너희는 나를 불쌍히 여기라. 나를 불쌍히 여기라. 하나님의 손이 나를 치셨구나. 너희가 어찌 하나님처럼 나를 핍박하느냐? 내 살을 먹고도 부족하냐? 욥의 이 하소연 속에서 우리는 욥의 고난을 짐작합니다. 욥의 몸이 얼마나 쇠하였습니까? 피골이 상접하여 가죽과 뼈만 남은 앙상한 몰골이 되었습니다. 해골 같. 그러니까 아이들도 싫어하고 도망가죠. 뼈다구만 남았어요. 그의 잇몸과 입술 밖에는 상하지 않고 남아있는 이 육신의 부분이 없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위대한 계시의 말이 욥의 입을 통해서 나옵니다. 그것이 욥기 19장 23절에서 29절입니다. 이것은 욥의 위대한 신앙 고백이며 그것은 하나님의 영이 욥의 입술을 움직여서 주신 영감의 말씀입니다. 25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알기에는 나의 구속자가 살아계시니 나의 구속자가 살아계신다. 나의 구원자가 살아계신다. 이게 생생하게 나타난 구약의 그리스도 예수님, 나에게는 나의 구원자가 있답니다. 내가 알기에는 나의 구원자가 살아계십니다. 후일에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주님이 메시아가 나의 구원자가 이 땅에 오실 것이며 또한 죽어도 3일 만에 다시 부활하고 재림하여 또 오시고 서실 것입니다. 나의 이 가죽, 이 가죽이라는 것은 이 육신을 말합니다. 나의 이 가죽, 이것이 썩은 후에, 내 육신이 숨을 거둔 후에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엄청난 계시의 말씀입니다. 내가 이 육체가 썩으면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우리는 욥과 그 친구들과의 그 대답, 그 부분을 계속 욥기를 통해서 읽으면서 이 욥기 19장에 나오는 이 말씀보다 더 무게 있고 중요한 말씀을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참으로 구약에서 보는 놀라운 계시의 말씀이 욥의 입술에서 터져나왔습니다. 이제 계속 욥기를 읽어 내려가면서 여러분이 느끼시겠지만 이 부분을 고비로 하여, 욥기 19장을 고비로 하여 욥에게 어울리지 않는 까다로운 불평 같은 것은 더 이상 찾아볼 수가 없게 됩니다. 이 부활의 소망이, 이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는 이 영생의 소망이 욥의 영혼을 진정시켰고 그 마음의 번뇌의 폭풍우를 가라앉혔던 것입니다. 어떻게 욥이 이와 같은 놀라운 신앙 고백을 하게 되었을까요? 욥은 고통의 절정에서 세상의 친구들과 주변 사람들에게 향하던 눈을 이제는 돌이켜 하늘을 바라봅니다. 그는 갑자기 세상 사람에게 호소하던 말을 중단하고 즐거운 환호성을 지릅니다. 욥은 구원자의 부활의 영광을 믿었고 그 자신도 거기에 참여할 것을 믿었습니다. 이것은 외적으로 보기에 모든 상황이 절망적인 상태였을 때 욥의 입에서 나온 말입니다. 이 고백은 기독교 신앙의 본질입니다. 희망이라고는 조금도 찾아볼 수 없는 거의 절망적인 상황이었습니다. 절대 절망 속에서 그는 이 부활의 소망을 발견했습니다.
영국의 레클경이라는 사람은 해마다 크리스마스 때가 되면 핸델의 메시아를 연주하곤 했습니다. 오케스트라와 함께 공연을 하는데 메시아 오라토리오 중에 절정이라고 볼 수 있는 할렐루야 합창 후에 나오는 소프라노의 아리아 I know that my Redeemer lives, I know that my Redeemer lives, 나의 구속자가 살아계시니, 나의 구원자가 살아계신 것을 저는 압니다라는 곡을 소프라노 가수가 불렀습니다. 많은 청중이 참 잘한다 하면서 듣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레클경이 갑자기 지휘봉을 멈추고 노래를 중단시켰습니다. 이때 레클경이 소프라노 가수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당신 정말 내 주가 살아계신 것을 정말 믿느냐? 그때 이 가수가 너무 뜻밖의 질문이라 그저 당황해서 예, 예 하면서 대답했습니다. 레클경은 그러면 다시 불러 하면서 지휘를 시작합니다. 이때 소프라노 가수는 음정, 음색, 호흡, 박자, 감정 같은 것을 생각할 여지도 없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신 살아계신 주님을 바라보며 노래를 불렀습니다. 내 주는 살아계시고. 아까는 참 잘한다고 생각하며 노래를 들었던 많은 청중들이 이번엔 너무너무 감격스러워서 눈물을 흘리면서 들었다고 합니다. 똑같은 사람이 같은 노래를 불러도 확신을 가지고 부를 때 이처럼 특별한 감동을 준 것입니다. 이와 같이 믿음의 확신에는 힘이 있습니다. 모든 고통도 절망도 딛고 일어설 힘이 있습니다. 욥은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의 부활의 계시를 인해서 확신을 얻었고 그의 아픔을 견디어 갔습니다. 나의 구원자가 살아계시니, 내가 알기로는 나의 구원자가 살아계시니 후일에 그가 땅에 서실 것이라. 내 육체가 썩으면 내 육체 밖에서 나는 하나님을 보리라. 구원의 확신과 구원의 소망과 부활의 확신을 가지고 구원자를 바라보는 욥의 이 믿음이 욥기 전체의 절정인 것입니다. 이 믿음의 확신이 욥을 그 고난을 견디게 하는 힘이 되어 주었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함께 성경 공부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아무리 세상살이가 힘들고 어려워도 나의 구원자가 살아계시니 내가 육체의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하고 고백할 때, 이 죽어도 사는 구원의 확신이 있을 때 그 어떤 세상 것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욥기의 절정 19장을 읽으면서 욥이 너무나 너무나 피골이 상접하고 가까운 사람 먼 사람 다 그를 외면하고 잊어버렸을 때에 욥은 이제 눈을 하나님께로 돌려서 주를 바라보며 부활의 주님, 재림의 주님, 메시아이신 주님, 우리를 구원하시는 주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영원히 찬양하고 살아서 주를 섬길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이 영생의 축복을 주셨으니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용기를 가지고 믿음의 고백을 하며 이 어려운 세파를 헤쳐갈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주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